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드디어 달러 기준으로도 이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후에 미국 기관들이 마치 약속이나 한 것처럼 매도세를 쏟아내면서 가격이 일정 부분 조정이 됐다가 다시 좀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는 움직임인데요. 지금 앞으로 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지금의 상황들을 우리가 뭐 걱정할 만한 상황이 되는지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비트코인이 역사상 최고가를 드디어 경신을 했습니다. 자, 요 구간을 지금 뛰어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모든 통화에서 지금 비트코인은 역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진정으로 대세 상승장으로의 진입이 이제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시적이었지만 어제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수익권에 도달한 굉장히 또 역사적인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장 상투 십일월 이쯤에 샀던 분들까지도 모두 다 수익권을 이제 경험을 했다라는 것이죠. 네, 가격이 일시적으로 크게 조정을 받은 이유는 미국 기관들의 움직임에 의한 부분들이죠. 그리고 사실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 비트코인의 가격을 빠른 기간 동안에 이렇게 크게 상승시킨 요인 자체가 미국의 기관들이었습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갭이 양수로 계속 크게 나타나고 있고, 이런 구간들은 굉장히 높은 구간들까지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게 지금 미국 기관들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인데요. 어제 가격이 새벽 동안에 급락하는 기간에서는 보시면은 프리미엄 갭이 일시적으로 음수로 굉장히 가파르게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뭐 커뮤니티에서 보시면은 분봉으로 봤을 때 굉장히 막 토막난 것처럼 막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새벽 동안에 기관들이 굉장히 좀 다급하고 빠르게 지금 매도 물량들을 쏟아내면서 여러 가지 또 반대급부 움직임들도 나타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시황 영상에서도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비트코인이 현물 이티에프발 수요에 의해서 굉장히 상승하는 부분들도 있었지만 사실은 그 이상으로 선물 거래에 의한 부분들이 같이 동반 작용을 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너무 이 이티에프발 수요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이 레버리지 관련된 부분들을 간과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파생상품 시장에서 지금 과도한 레버리지와 포지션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었는데 연간 육에서 칠 퍼센트 자금 조달 비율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크게 상승하는 움직임들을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가격이 이렇게 급등했던 구간들과 연결이 지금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높은 수준의 레버리지가 계속해서 유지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청산을 통해서 굉장히 또 건강하게 상승할 수 있도록 조정이 일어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조정이라고 건강한을 붙이는 이유도 어, 그런 이유인 거죠.
네, 그래서 가격이 크게 하락을 하면서 롱 포지션이 굉장히 많이 청산이 됐습니다. 그리고 코인글래스에 가셔서 보시면은 이 롱 포지션이 청산된 구간들이 노란색 띠로 굉장히 진하게 쳐져 있는데 지금 그 구간들을 다 청산시키면서 다시 반등을 하는 거죠. 그래서 향후에 만약에 숏 포지션들이 또 그렇게 많이 청산된 구간이 있으면은 또 그 구간을 청산하기 위해서 올라가고, 그리고 청산되면서 매수세가 유발되면서 더 빠르게 상승을 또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선물 거래 어떤 포지션들이 어디에 집중되고 있는지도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이죠. 네, 그리고 국내 시장에서도 김치 프리미엄이 지금 현재는 한 칠 퍼센트 쪽 안쪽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어제 코인니스 기사들을 보면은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었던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과열 구간으로 많이 진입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불장으로 가게 됐을 때는 거의 이십 퍼센트를 훌쩍 넘기는 수준까지 과거에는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는 뭐 일반적인 모든 어떤 개인 투자자들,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 비트코인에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이 신규로 유입될 정도, 굉장히 많이 유입될 정도의 파급력까지는 아직 나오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죠. 그만큼 우리에게는 아직까지 기회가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처럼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많이 하락했던 구간들은 결국 어떻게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될까요? 바로 buy the dip, 저가 매수의 구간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비트코인은 가야 될 구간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싸게 싸게 매집을 해서 계속해서 비트코인의 물량들을 축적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전략입니다. 네, 유명한 벤처 투자자입니다. 앤서니 폼플리아노는 씨엔비씨에 출연해서 과거 비트코인이 최고치를 기록한 네 차례 중에서 세 번은 가격이 다시 두 배로 상승하는데 십팔 일을 넘기지 않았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의 자금 유입이 막강한 위력을 발휘하고 있고, 지금 이거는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전체 포트폴리오의 일에서 오 퍼센트만 편입해도 충분할 정도로 많은 파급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급격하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번에도 빠르게 급등을 해서 가격이 크게 상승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폼플리아노는 미국의 연기금이 이미 비트코인의 일 퍼센트 정도를 투자하고 있고 그걸 통해서 열두 배 넘는 수익을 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네, 그러면 비트코인 거래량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거래량이 지난 며칠 전에 굉장히 역사상 최대 규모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제 영상에서는 역사상 두 번째 규모로 많이 지금 거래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하루 사이에 또 역사상 최대 규모를 경신했습니다. 백억 달러 규모의 어떤 거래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한화로는 거의 십삼 조 이상 거래가 일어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아이비아이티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만 지금 삼십칠 점 삼이억 달러, 한화로 한 오조 정도 되는 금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이비아이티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지금 지비티씨 물량들도 꽤 늘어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나온 분석들을 보면은 지난주 그리고 어제까지만 해도 굉장히 강력한 수요와 자본의 어떤 순유입의 결과였지만 오늘 이 거래량이 늘어난 거는 트레이더들이 지금 변동성 확대 두려움을 느껴서 지난 일 개월간의 차익 실현을 위한 매도 매물이 몰렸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이 거래량에는 모든 게 다 매수 거래량만 포함된 것이 아니라 매도 물량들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많이 늘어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현물 이티에프의 거래량 자체가 늘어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으로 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블룸버그 애널리스트인 에릭 발추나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올 여름에 금 이티에프의 어떤 운용 규모를 추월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십 종의 운용 자산 규모가 벌써 오백억 달러를 돌파를 했습니다. 칠 주 전에 삼백억 달러 미만이었는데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현재 같은 성장 속도를 만약에 유지를 하게 된다면 매월마다 백억 달러씩 운용 자산이 늘어난다라는 의미입니다. 십삼 조 이상씩 늘어난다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올 여름에는 금 이티에프 규모를 추월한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물론 이거는 어떤 이론적인 이야기들이고요. 기대치가 반영된 것이고 이것들이 계속해서 유지될 가능성은 크진 않지만 어쨌든 올해로 잡았을 때는 충분히 금 이티에프를 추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서베이에 따르면 기관 투자사와 자산관리사들의 약 칠십사 퍼센트가 일 년 내에 암호화폐 비중을 늘릴 계획이 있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응답자의 팔십칠 퍼센트가 암호화폐 투자는 매력적이다 이렇게 답을 했고요. 이십 퍼센트는 매우 매력적이다라고 응답을 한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어, 글로벌 기관들이 계속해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으로 뛰어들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코인셰어스에서 발표하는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의 주간 유입량들을 보시면은 어, 순유입이 또 많이 나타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지난주보다는 조금 낮아졌지만 굉장히 높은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암호화폐 칠십육억 달러 이상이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한 주 동안에는 한 십팔억 달러 정도가 투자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물량들, 사실상 압도적인 물량들이 비트코인에 집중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고 솔라나는 일시적으로 좀 빠져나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들이 가장 많이 유입된 상품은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는 이더리움을 제외하면 리플과 체인링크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지만 뭐 여러 가지 지표들로 봤을 때 진정한 의미의 강세장까지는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것이 대부분의 지배적인 평가이고, 그건 지표를 통해서도 객관적으로 확인이 되는 부분들이죠. 자, 그리고 우리가 on-chain 지표들이 상당히 어떤 신빙성이 있는 게, 제가 계속해서 지난 영상들에서 엠브이알브이 지표라든지 Mayer Multiple 같은 시장의 중요한 구간들을 체크할 수 있는 지표들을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 구간에서 역시나 조정을 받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on-chain 지표를 굉장히 더 예의주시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또 다른 중요한 지표로 비트코인의 macro index라고 하는 지표가 있는데, 이것도 지금 어, 중요한 어떤 구간들, 그러니까 강세장으로 가는 가장 초입 단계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워밍업 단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구간, 우리가 이야기하는 진정한 대세장, 강세장은 요 파란색 구간을 돌파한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랠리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과거 사이클에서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직전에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미국 대선에 나서는 후보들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입장들의 변화들이 있는데요. 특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의 어떤 공존, 동행을 갖다가 본인이 직접 공식적으로 발언을 했었죠. 자, 그래서 이번에 미국 대선에서는 아무래도 암호화폐가 좀 중요한 쟁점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계속해서 가격이 상승할 것이고 대선이 있을 그 십일월 달에 이르면은 가격이 훨씬 더 많이 상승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암호화폐에 대해서 정말 좋지 못한 정책들을 펴는 후보들이 어떤 투자자들의 표를 얻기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 씨이오도 미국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승리하고 싶으면 암호화폐부터 먼저 이해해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친리플 변호사죠. 존 디튼이 매사추세츠 지역구의 공화당 의원 후보직 경선에 출마를 하게 되는데요. 이 지역구는 미국의 가장 유명한 반암호화폐 정치인이죠. 엘리자베스 워런의 지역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엘리자베스 워런이 본인을 다시 뽑아줘야 한다고 막 유권자들에게 읍소하는 그런 장면들도 많이 포착이 됐던 거죠. 그런데 존 디튼이 트위터를 통해서 선거 캠페인 기부 옵션에 암호화폐를 추가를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암호화폐 반대 입장을 보이는 이 엘리자베스 워런의 은퇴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겠다, 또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동참하고 지지해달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내러티브들이 만약에 유권자들의 어떤 설득력을 얻게 되면은 엘리자베스 워런의 어떤 정치적인 생명도 위태로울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독일의 금융중심지죠. 프랑크푸르트 소재의 증권거래소 운영사입니다. 도이체베르제 그룹이 이 기관 투자자 전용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을 이제 출범을 했다고 합니다. 유럽이 전체적으로 암호화폐에 대해서 우호적인 움직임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뭐 스위스나 독일 같은 국가들이 상대적으로 더 우호적인 국가에 들어가죠. 근데 지금 독일에서는 뭐 대형 은행들도 그렇고 암호화폐 거래를 계속해서 촉진하는 그런 움직임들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지펀드들도 계속해서 비트코인에 간접적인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앞으로 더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에이큐알 캐피털이 하고 있는 얘기들을 보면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반감기가 더 높은 투자 수익을 가져온다는 점은 입증된 바 없다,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전통기관들의 입장들이 비슷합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은 유동성 공급에 의한 것이지 반감기와는 상관없다, 이런 입장들인데 이거는 굉장히 좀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또 흥미로운 기사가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 봤는데요. 미국 에스이씨가 블랙록과 피델리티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이제 다시 연기를 하면서 지금 대중의 어떤 피드백 수렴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좀 중요한 시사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기 전에 해시덱스와 반에크를 상대로 해가지고 대중의 피드백을 수렴해 달라고 에스이씨에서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장을 하고 지금 아직까지 오월까지 어떤 데드라인 기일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는 현물 이티에프가 오월에 승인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진 것이 아닌가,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씨비디 지표 보겠습니다. 먼저 파이어 차트 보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요 구간에서 지금 신고점을 돌파하자마자 굉장히 강력한 매도벽에 막히면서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현재 매도벽은 이보다는 조금 더 상단 쪽으로 해서 칠십 케이 부근에 굉장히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매수벽의 변화들도 좀 흥미로운데요. 매수벽이 원래 오십이 케이에서 가장 진하게 형성되어 있다가 요 구간에서는 이제 없어지고 지금 더 상단으로 조정이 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팔 케이 상간에서 가장 강력하게 지금 매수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 구간이 좀 올라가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고래들의 움직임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가 계속해서 최고점까지 이끌다가 이 구간에서 물량을 던져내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의 어떤 하락에는 가장 큰 규모의 고래들이 작용을 한 부분들이 있고 결국은 기관들의 움직임에서 작용이 됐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큰 규모의 보라색 고래도 계속해서 상승 움직임을 가져가다가 비슷한 구간, 그보단 조금 더 뒤에 구간에서 물량을 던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한 템포 늦었던 모습들이죠. 그리고 빨간색 고래 같은 경우는, 어, 조금 더 늦게 이제 물량을 매도를 했는데 거의 뭐 지금 홀딩하는 수준으로 많은 물량들을 시장에 내놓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노란색 개인 투자자들은 뭐 계속해서 물량을 던지기만 하고 있습니다. 계속 차익 실현을 하는 거죠. 그만큼 고점에서 물려 있었던, 어, 개인 투자자들이 많았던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일일봉 차트로 봤을 때 이십이 이엠에이를 정확하게 딱 찍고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지금 육십사 케이보다 조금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우리가 중요한 지지 구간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바로 현재 시점입니다. 지금 육십사 케이 인근에 있는 부분들, 그 요 구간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매물대들이 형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십이 이엠에이가 그 다음 구간이고요. 만약에 더 하락을 했을 때는 바로 가장 치열한 접전을 벌였었던 요 구간들이 또 중요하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구간들 오십이 케이까지도 뭐 열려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고요. 만약 이 구간도 지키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오십 에스엠에이까지도 봐야 되는 부분들이지만 어쨌든 지금 이 구간에서 이십이 이엠에이를 찍고 반등을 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계속 유지를 하면서 다시 저항 구간을 테스트를 해서 달러 기준 신고가를 다시 한번 통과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어, 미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매물대 움직임들 한번 보시면요. 현재 가격대에서 바로 상단에 육십사 점 오 케이 정도까지는 매물대가 좀, 어, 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쉽게 통과할 수 있는데, 그 이후 구간들은 상당히 두껍게 이제 어떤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서 쉽게 통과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 지금 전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들을 얼른 뚫고 올라가는 부분들이 일 차적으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반면에 우리 가격대 하단으로는 굉장히 두텁게 지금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항 구간들보다는 상대적으로 더 굳건하게 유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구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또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네, 지금 한화 기준으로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일억 돌파를 눈앞에 두다 보니까 뭐 요런 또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일억 눈앞 비트코인, 더 뜨거워진 거품 논쟁, 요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달러 기준 전고점을 찍고 가격이 또 내려가니까 극심한 가격 변동성, 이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올라가도 난리, 떨어져도 난리, 둘 다 뭐 계속해서 이런 부정적인 기사들을 내고 있는 거죠. 자, 이런 관점으로 봤을 때 우리에게는 어떤 시사점을 주는 걸까요? 네, 우리는 아직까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너무나 많이 남았다. 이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모두가 다 막 찬양 일색으로 해서 이거 막 어디까지 갈까 다 궁금해한다. 그거는 정말로 거의 끝자락, 끝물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올라도 난리고 떨어져도 난리다. 그거는 우리에게는 아직까지도 많은 기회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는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꾸준히 모아가시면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